본격적으로 염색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앞에서 빠졌던 내용이 있어 잠깐 언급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일 부에서 설명했던 산화염모제, 이제 산화제는 산소 발생량에 따라서 십 볼륨, 이십 볼륨, 삼십 볼륨으로 구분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볼륨이라는 단위는 산화제의 농도를 나타내는 단위고, 숫자가 높을수록 산화제의 농도가 높다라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십 볼륨의 산화제를 산화제 삼 퍼센트, 이십 볼륨의 산화제를 산화제 육 퍼센트, 삼십 볼륨의 산화제를 구 퍼센트, 사십 볼륨을 십이 퍼센트라고 이름 지어 부르고 있습니다. 산화제의 농도가 높다라는 것은 곧 산화제가 이십에서 삼십 분 동안 작용하면서 발생하는 산소량이 농도에 비례해서 높아지는 것인데, 일 부에서 설명했던 내용과 같이 설명해 드리면 모발을 밝게 만들고 염료의 크기를 키워 자리 잡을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산화제의 역할이라고 했으니, 모발이 더 밝아지면 밝아질수록 산화제의 요구량이 커지고 모발을 어둡게 염색할수록 산화제의 요구량이 더 적어진다 라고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어두운 계열의 염색 일에서 오 레벨을 할 때는 산화제 삼 퍼센트를 사용하는 것이 좋겠고, 일반적인 멋내기 염색 육 레벨에서 십이 레벨 염색을 진행할 때는 산화제 육 퍼센트가 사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탈색에 주로 사용되는 산화제는 구 퍼센트, 가발머리나 작품머리에 색을 입히기 위해서 탈색에 사용되는 게 십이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산화제의 농도가 낮을수록 모발과 피부에 가해지는 데미지 또한 낮아지고, 산화제의 농도가 높아질수록 모발과 피부에 가해지는 데미지 또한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탈색을 진행할 때 사용되는 구 퍼센트 산화제를 사용할 때는 주의를 기울여 사용해야 되고, 십이 퍼센트 농도의 산화제는 절대 사람 모발에는 사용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가발이나 작품 머리에 탈색 작업을 진행할 때만 사용해야 된다는 것 명심하시고 다음 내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산화염모제는 염모제 일 제와 산화제를 믹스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이때 상대적으로 어둡고 밝지 않은 일에서 팔 레벨까지는 모발이 많이 밝아지지 않기 때문에 산소 요구량이 낮아서 일 제와 이 제의 비율을 일 대 일로 진행하시는 게 가장 일반적인 방법이 되겠습니다. 상대적으로 모발이 밝아지는 구에서 십이 레벨까지는 모발이 많이 밝아지기 때문에 염색 시 필요로 하는 산소 요구량도 함께 높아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일 제와 이 제의 비율을 일 대 이 정도로 믹스해서 사용하는 게 일반적인 사용 방법이 되겠습니다. 염색약을 믹스해서 사용할 때 절대적으로 주의해야 될 것은 모발에만 염색약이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피부에도 이러한 염색약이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고객님들이 가끔 이런 질문 많이 하시고 많은 디자이너분들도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염색을 진행할 때 샴푸를 하고 와야 되나요? 아니면 샴푸를 하지 않고 와야 되나요? 여기서 답변을 못한다면 우린 프로라고 할 수 없겠죠? 가장 퍼펙트한 정답은 모발은 세정을 진행하는데 두피는 세정을 진행하지 않고 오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어떻게 모발만 세정하고 두피를 세정하지 않을 수 있죠? 여기에 대한 해답은 모발의 거품만 내고 테크닉을 진행하지 않고 헹궈내는 게 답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진행하더라도 두피에 어느 정도 닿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차선으로 드릴 수 있는 답은 염색하실 때는 머리를 안 감고 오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라고 대답해 드리는 게 좋겠습니다. 샴푸를 안 하게 되면 두피에도 피지로 인한 방어막이 형성되어 있고 모발 또한 피지가 흘러내리면서 하나의 피지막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두피에 피지막이 형성되어 있다는 것은 염색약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할 수 있다는 것이고, 모발의 피지막이 형성되어 있다는 것은 염색약 침투가 조금 방해받을 수 있다는 의미인데, 염색약 침투는 시간이 조금 더디겠지만 결국에는 원하는 결과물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피에 손상이 가면 모발의 손상으로 이어지면서 장기적인 고객 유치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모발만 세척하는 선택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최선은 머리를 안 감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정도로만 안내를 해주셔도 백 점짜리 답안이 되겠습니다. 염색 붓을 사용하는 테크닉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모발과 브러쉬 사이의 각도를 기준으로 나누면 세 가지 정도로 나눠질 수 있겠습니다. 먼저 모발과 거의 평행을 유지하면서 영 도, 십오 도의 각도를 유지하면서 도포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도포하면 염색약을 모발 위에 얹어서 덮어준다는 느낌으로 도포가 되겠습니다. 이 방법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 시술은 새치 염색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새치 염색은 흰머리를 염색하는 것인데, 새치 염색을 자주 하시는 고객님들의 대부분이 짧은 기장의 모발을 갖고 있고 머리카락이 짧다라는 것은 곧 머리카락이 힘있게 일어나 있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발의 염색약 이불을 덮어주지 않으면 머리카락이 자기 주장을 내세우면서 염색약을 뚫고 나와 염색 진행이 잘 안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염색약을 얹어서 덮어주기 위한 방법으로 브러쉬를 눕혀서 도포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모발과 염색 브러쉬의 각도가 사십에서 육십 도 사이를 유지하면서 도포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도포 방법으로 모발 전체의 염색약을 일정량 골고루 도포해줄 때 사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멋내기 염색, 염색약 전체 도포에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멋내기 염색은 기본적으로 모발의 색을 밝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모발 전체의 염색약이 골고루 도포되어야 모발 전체에 얼룩 없이 예쁜 결과물을 얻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도포 방법이 주로 사용되게 됩니다. 세 번째는 모발과 염색 브러쉬의 각도를 수직, 팔십에서 구십 도를 유지하면서 도포하는 방법입니다. 기존의 모발에 도포되어 있는 염색약이 너무 과하게 도포되었을 때 걷어낼 때 주로 사용되는 테크닉이고, 혹은 세심하게 조심스럽게 도포해야 될 부분에 적용하는 브러쉬 테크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는 브러쉬 뒤쪽에 있는 콤, 빗은 염색약을 도포하기 전 모발을 가지런하게 정리하기 위해 사용되기도 하지만 일 차적으로 모발 전체에 염색약을 도포한 후에 모다발 안쪽까지 염색약이 잘 도포될 수 있도록 할 때도 빗이 사용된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염색약을 모발에 골고루 도포하기 위해서는 사십에서 육십 도 각도로 염색약을 모발에 도포해 주시고, 도포된 염색약을 걷어내거나 세심하게 도포해야 될 때는 팔십에서 구십 도, 새치 염색이나 모발에 힘이 강한 모발 염색을 진행할 때는 영 도나 십오 도 각도로 염색약을 얹어주기, 모발을 정돈하거나 도포된 염색약을 모다발 안쪽까지 침투시키기 위해서는 브러쉬의 콤, 빗부분을 사용해야 된다라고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염색에 대한 부작용도 한 번 정도는 들어보셨을 텐데요. 크게 나누면 어두운 염색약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과 밝은 염색 혹은 탈색에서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어두운 염색약에는 염료의 농도를 짙게 만들기 위해서 파라페닐렌 디아민이라는 화학물질이 사용되는데, 색채에서 한번 자세하게 다루겠지만 빛은 여러 가지 색상이 모이면 모일수록 하얀색이 되고 색소, 염료는 모이면 모일수록 검정색이 됩니다. 이는 간법 혼합, 가법 혼합으로 나눠지는데, 아, 그냥 이런 게 있구나 하고 이번 시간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두운 색은 여러 가지 색이 혼합된 것이라고 정리가 되시죠? 여러 가지 색을 혼합하여 모발에 착색시켜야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색의 입자들을 잘 뭉쳐서 검정색을 만들기 위해서는, 즉 파라페닐렌 디아민이 필요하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파라페닐렌 디아민은 일반적인 경우라면 알레르기 반응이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다만 피부에 열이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이거나 두피에 상처가 있는 상태에서 염색을 진행하게 되면 알레르기 반응을 촉진시킬 수 있는 상황이 제공되기도 합니다. 그럼 이 같은 알레르기 반응을 예방할 수는 없을까요? 당연히 있습니다. 두피도 우리 피부이기 때문에 이러한 피부 반응을 살펴보기 위해서는 외부 자극에 예민한 피부, 즉 즉각적인 반응이 일어나는 피부에 미리 사용하게 될 염색약을 도포해 보는 겁니다. 외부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피부로는 귀 뒤, 팔꿈치 안쪽, 손목 등의 피부가 상대적으로 얇은 피부이기 때문에 여기에 테스트를 진행하시고, 이십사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 동안 패치 테스트를 진행해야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어렵기 때문에 염색 전 이십, 삼십 분 정도 테스트하는 게 가장 일반적인 방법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미용실에서 매번 패치 테스트를 진행하는 것이 가능할까요? 현장에서는 실제로 많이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이전의 시술에서 알레르기 반응이 없었다면 현재의 시술에도 없을 것이다 라고 진행을 하게 되는 게 가장 일반적이겠습니다. 현장은 현장만의 상황이 있기 때문에 저로서는 무조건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없을 것 같지만, 염색을 처음 하는 손님들이나 면역력이 좀 떨어져 있는 손님들에게는 어두운 계열 염색 시술할 때 반드시 예민한 피부에 적어도 오 분이나 십 분 정도 패치 테스트를 권장하시면 좋겠습니다. 진행했는데 피부가 너무 붉게 올라오거나 간지러움이 지속된다면 염색을 진행하지 않는 것을 적극 권장드리는 게 좋겠습니다. 반대로 밝은색 염색은 어떤 부작용이 있을까요? 밝은색 염색은 부작용이라기보다도 화상에 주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 산화제는 기본적으로 과산화수소가 베이스가 되는데, 과산화수소는 피부에 닿으면 산화 반응을 일으켜 피부 조직을 손상시키는데 이를 화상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너무 높은 볼륨의 산화제 구 퍼센트나 십이 퍼센트는 절대 사람에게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고, 염색 전에는 두피에 어느 정도 피지가 분비되어 보호막이 형성되어 있는 상태로, 혹은 이미 샴푸를 진행했을 경우에는 두피 보호제를 꼭 발라준 후에 염색에 들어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탈색을 진행할 때는 탈색제와 산화제의 혼합 비율이 적게는 일 대 이부터 일 대 사 이상까지도 혼합되기 때문에 산화제의 비율이 높아 화상의 위험이 당연히 높아지겠죠. 그래서 탈색을 진행할 때는 피부를 위해서라도 매 시술마다 두피 보호제를 바르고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라도 패치 테스트를 진행하지 않고 염색을 진행했는데 갑작스럽게 알레르기 반응이 올라왔다면 일단 찬물로 적신 수건을 알레르기가 발생한 부분에 덮어놔 주시고 깨끗하게 씻어내 주는 게 가장 첫 번째 응급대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병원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게 가장 실질적인 도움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산화제, 부테크닉, 염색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알고만 계시지 말고 실전에서 잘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알아야 될 게 많은 게 염색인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나도 좋아할 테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
매주 수요일과 일요일 저녁 여덟 시에 라이브 방송에 참여하셔서 혼자 공부하시면서 혼자 연습하면서 궁금한 것, 이해 안 되는 것, 참여한 사람들과의 시험, 꿀팁 공유 등 다양한 내용으로 소통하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루 종일 네 생각만 하고.